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경기도 광주 남한산성면 산성리에 있는 남한산성에 왔습니다. 남한산성은 예나 지금이나 푸르름과 아주 깨끗하고 아름답고 전통적인 유적지입니다. 감상들 하십시오. 남한산성은 통일 신라시대의 문무왕 때 처음으로 성을 쌓고 이 성을 주상성이라고 했고 동국 여지 승람에는 일장상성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1626년 인조 때 사문과 16문상을 창건하고 현재 남아있는 시설입니다. 동서 남문로와 장대, 동대 보들의 방어시설과 비밀 통로에 있는 얀문, 우물관사의 군사시설이 등이 좀 남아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1963년도 사적 제57호로 등록이 지정되어 있습니다. 아주 성문을 쌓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우리 선조들의 모습을 감상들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할렐루야 아멘.